안녕하세요. 10월 19일 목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21장 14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린아기가 가진 특징을 뽑아보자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대표적인 것이 잘 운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필요한 것이 있을 때마다 간절하게 울부짖어서 자신에게 결핍이 있다는 사실을 알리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아이를 기르는 부모는 아이의 울부짖음을 외면할 수 없습니다. 아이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곧장 그 어려움을 해결해 주죠. 이것이 아이를 기르는 부모의 마음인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친히 우리를 지으시고 또한 이 땅에서 살아가게 하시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죠. 오늘 말씀에서도 울부짖는 한 사람의 소리를 들으시고 그 어려움을 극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관찰 질문 1번입니다. 아브라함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무엇을 합니까? 아브라함은 사라의 종이었던 하갈을 통해서 아들 이스마엘을 얻습니다. 비록 종을 통해서 낳은 아들이었지만 아브라함은 그 역시도 아들로서 사랑했죠. 하지만 그는 약속의 자녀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삭과 함께 할 수가 없었어요. 아브라함은 참 깊은 고민을 했지만 하갈과 이스마엘을 집에서 내보내기로 결정합니다. 14절을 보시면 아브라함은 일찍이 일어나서 먹을 음식과 물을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줍니다. 그리고는 이스마엘과 함께 집에서 나가도록 하죠. 어떻게 보면 참으로 매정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에 대한 약속을 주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믿고 집에서 내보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하지만 곧 문제가 일어나게 되죠. 관찰 질문 2번입니다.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지자 하갈은 어떻게 합니까? 15절 보시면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지게 됩니다. 지금 하갈과 이스마엘이 있는 곳은 광야입니다. 사막이에요. 그런데 그곳에서 물이 떨어졌다. 이는 곧 죽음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에서 하갈은 차마 아들이 죽는 모습을 볼 수가 없어서 그를 멀리 떨어뜨려 놓고 서럽게 울기 시작합니다. 그 마음에 얼마나 깊은 두려움과 슬픔이 있었을까요?
주인의 아들도 낳아주었건만 이렇게 절체절명의 상황에 처하게 되니 그 마음에 서러운 마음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광야에서 울부짖으며 통곡을 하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곧 그녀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죠? 관찰 질문 3번입니다. 하갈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말씀한 것은 무엇입니까? 슬피 우는 하갈에게 찾아온 분이 있었습니다. 누구죠? 바로 하나님의 사자였습니다. 이는 곧 하나님께서 그녀를 찾아오셨다는 것과 같은 의미일 것이에요. 하갈을 찾아온 하나님의 사자가 그녀에게 하는 말이 무엇이었습니까? 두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죠. 둘째는 두려워해야 되지 말아야 될 이유를 가르칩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아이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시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그녀에게 전달되자 곧 하나님은 하갈의 눈을 밝히셔서 샘물을 보게 하시죠. 그러고는 그녀와 이스마엘의 생명을 보존하시고 또한 이스마엘과 함께 하셔서 장성하기까지 보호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미 서론에서 나누었던 그대로예요. 우리도 살아가면서 하갈과 이스마엘이 처한 것과 똑같은 상황에 직면하는 때가 있습니다. 뜨거운 광야, 물이 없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척박한 땅을 걷는 것처럼 우리의 심령과 마음이 말라버릴 것만 같은 그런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세상 누구도 도움이 되지 못하고 위로가 되지는 못하는 그 상황 속에서 우리는 누구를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토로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밖에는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세요. 우리의 상황과 형편, 또한 우리가 부르짖는 소리까지 모두 듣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혹 우리가 너무도 척박한 광야를 걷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간절한 심령으로 주를 향해 부르짖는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을 절대 외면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갈급한 우리의 심령을 채우시고 부족한 것들을 더하시는 은혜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갈과 이스마엘에게 주신 이 약속과 위로는 곧 우리를 향한 것이기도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소리를 듣고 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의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항상 기억하면서 들으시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